자, 오늘의 중요한 코인 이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Point two eight percent.
자, 오늘은 PPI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압도적으로 상승을 보여줬는데, 자, 미국 증시와 암호화폐 증시 모두가 급락세를 보여줬습니다.
With a two-year three point seven down five one thirty-three crude up percent, sixty-four seven dollar.
자, 오늘 PPI의 예상치 상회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었고, 연준에서 가장 크게 걱정했던 거는 이제 관세가 물가 상승을 야기시킬 것인가에 대한 이런 문제였지만, 자, 이틀 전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하회를 하면서 관세가 문제가 없나 싶은 분위기였지만, 자, 오늘 PPI가 반전을 시켜버렸죠.
Bitcoin big three point percent, one hundred dollars, one fifty-six on. Now, what about next best also news? Chief Investment Officer New Edge Wealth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르게 되면 결국 소비자들에게 전가가 되면서 물가 상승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발표 직전에는 구월의 금리 인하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였지만 현재 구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시장 분위기는 금리 인하를 추가적으로 할 거라는 기대이기는 했었지만 발표 이후로 금리 인하가 오래가지는 못하겠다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꺾어버린 거죠. 그리고 오늘 트럼프 연설에서 굉장히 많은 말을 했지만 제가 좀 짧게 몇 가지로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일단 트럼프는 현재 물가를 잘 잡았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 최근에 행정서명했었던 사공일케이 퇴직연금 시장 개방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급등을 했다고 자화자찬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내일 있을 트럼프와 푸틴의 일 차 회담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트럼프 입장에서는 일 차 회담보다는 오히려 이 차 회담이 더 중요할 거라고 얘기를 해줬고, 이 차 회담에서는 유럽 지도자들도 초청을 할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일 차보다 이 차 회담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는 일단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일 차 회담 때 푸틴이 자기 말을 잘 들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벌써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자가 푸틴에 대한 보상은 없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 이유가 이 모든 전쟁들은 모든 게 다 잘못됐기 때문에 보상 따위는 필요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소식 몇 가지 설명 좀 드리자면, 터키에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가 해킹을 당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피해 규모는 오천만 달러 정도 되는데, 이 거래소가 그래도 글로벌 거래소로 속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슈가 된 것 같은데, 일단 보도된 거는 오천만 달러이기는 하지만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고 현재로서는 입출금을 중단한 상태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해킹 사건도 어느 정도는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미국 정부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매입은 없고 압수 자산을 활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현재 갖고 있는 압수 자산은 이백억 달러에 달한다고 해요. 이거는 현재로서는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도 지금 연준도 코인을 못 들고 있기 때문에 한 발 빼는 입장인 것 같고, 지금 다른 나라들도 비트코인을 비축 자산으로 채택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결국엔 미국 정부에서도 매입을 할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다음 소식은 리플이 삼 점 오 달러 부근에서 대규모의 숏 포지션의 청산이 있을 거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아마 어느 정도의 시장의 조정을 예상을 했었겠지만 그래도 시장은 잘 버텨주고 있죠. 현재 리플 가격이 삼 달러대 정도에서 지금 머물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리플이 상단에 삼 점 사 달러, 오 달러를 돌파를 해준다면 추가적으로 급등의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머지않아서 리플의 ETF 승인에 관련된 소식이 전해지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번 주 중요했던 물가 지표가 시장을 많이 흔들어줬고, 그리고 내일은 트럼프와 푸틴의 회담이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기 때문에 내일도 라이브 방송에서 생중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눌러주시고 매일 밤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